손, 손빨래 하는디?
어, 너 그럼 요새 뭐 나와서 사냐?
아니. 내 빨래는 원래 거의 손빨래 했는데 가족들이 많다 보니까 내 뭐야 옷이 별로 없잖아.
세탁기 안.
아, 그래서 그래? <clears throat> 음.
그 빨리 내 옷이 안 돌아와. <laughs> 가족들이 있으니까 이제. 아 원래 빨래하는 거 되게 좋아해.
뭐야, 한 명 나갔네.
그리고 어, 이거 스타맵 스타맵 아니야 스타맵?
아, 맞아. <clears throat> 음.
막아야 돼.
남쪽하고 북쪽 딱 그 정도야.
시스템 가동까지
아, 내가 위로 올라가야겠구나.
남쪽 가자고. 남쪽 남쪽.
오, 사,
아니, 지금 뭐야, 루시우가 저쪽에 있어서 그래.
루나라 이거 인공지능이야? 기능이.
루시우가 있으니까 북쪽으로 가는 거지.
아, 근데 루나라가 일로 내려와야 될 것 같은데.
루나라 지금 컴퓨터란다. 네가 데려가. 찍어가지고.
컴퓨터 아니야 이거 지금?
컴퓨터야. 루나라 컴퓨터야 지금.
뭐야?
야야야야야야야! 무적기 켰냐?
나 살았어 살았어. 어 무기 막.
어후 씨. 역시 바리안. 어.
와 대박 대박.
근데 저쪽도 바리안 있어.
방금 봤어? 방금 봤어? 와 진짜 깜짝 놀랐네.
나도 지금 죽, 죽을 줄 알았다.
<laughs> 나도. 아 진짜.
이거 할 줄을 몰라가지고 스킬 보고 있었는데.
야야.
스킬 봐야지 뭐 어떻게 하냐.
그래 그래. 어쩔 수 없지.
스킬 봐야 돼. 어쩔 수 없어. 특성 한번 잘못 찍으면은 전투에 되게 힘들어. 이해는 해줘야 되고.
오 트레이서 멋있다.
트레이서였지? 아, 맞다. 트레이서 있었지?
멋있.
조심해야 된다.
보스로 내려가야겠다 그냥.
야 인공지능 잘하는데? <laughs>
아이고, 루나라가 때렸어야 되는데, 씨. 마나 없다. <laughs> 마나 없어!
맛 없어? 갔다 와 빨리.
일단 우물을 한번 들이키고 위에 구슬 먹으러 가자. 야! 걔는 자꾸 올라와. 자꾸 올라와. 구슬 먹자. 오케이.
신호기?
여기하고 여기에 신호기 있거든? 저거 신호를 우리가 차지하면은 적은 우리가 아군이 돼서 적을 공격해.
야 이거 죽여!
도망가! 도망가!
루나라 어디 갔어 루나라?
루나라 컴퓨터라서 지금 저, 저 경험치 먹고 앉았어.
아 진짜 왜 저래?
컴퓨터니까.
야, 루나라.
야, 마을 좀 갔다 온다.
야, 이거 먹어야지.
마을 좀 갔다 와야 돼, 지금. 안 돼! 힐러가 지금 빠지는 마당에 그렇게 들어가시면 안 되죠? 지금 남쪽은 우리가 차지하고 있으니까 신호기가 작동 안 될 거야. 다 먹어야 작동되는 거야.
아, 다 먹어야지 되는 거야?
어, 위와 아래 다 먹어야 돼. 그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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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용의 기상가 뭐가 그거 기억나지?
아, 그런 거구만.
어, 그런 쪽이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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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왔어.
마나 채우고 왔어.
보고. 야, 루나라가 없는데?
이리 와, 이 쌍년아. 물어, 물어! 오케이. 아이고, 시공, 시공 좋아.
예매, 예매.
됐어. 필요할 때는 가져가야지. 야, 위에 구슬 먹고 와야겠다.
어, 뭐야. 야, 여기.
냠. 아, 또 뜯겼네?
야, 여기.
빠져, 빠져, 빠져.
용병 캠프를 점령하겠다.
지금 밑에 쪽 우리 거라서 상관없어. 괜찮아.
뭐야?
환영이라서 쫄 필요는 없는데.
얘네 못하네.
엄마!
얘 못해, 못해. 어, 얘네 죽는다. 부착당했대.
야, 루나라 어디서 뭐하고 있냐? 야, 와!
적을 쓰러뜨렸습니다.
<laughs>
좋아!
됐어, 됐어. 보스는 막을 필요도 없어. top 같이 밀면 돼.
어, 뭐야, 이거. 개쩐다.
저그. 신호기가 우리 먹으면 이렇게 많이 와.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야, 벌써 우리 칠 렙이야? 스무스하다, 이번엔?
그러게. 아, 잘못 찍었다.
<laughs> 지금 뭔가 잘 되게 불길한 얘기를 들었는데? 나 마나 없다?
또 잘못 찍었어.
나 마나 없다. 빠져 좀 해라.
예.
다시 자란다.
여기 위에 막 구슬 있거든? 그런 거 먹어가면서 억지로 만화 채우고 그러면 돼. 나 혼자 자꾸 처먹고 있으니까 좀 그렇긴 하다.
저그 제거 완료.
아, 근데 특성을 잘못 찍었어.
큰일 났네.
공성 캠프 갑시다.
공성 캠프 가자고?
너 혼자는 내가 혼
안 돼!
왜, 왜?
Thank you.
아우, 살리기 힘들어, 씨. 나,
뭐 지금까지 우물을 한 번도 안 가지고.
아우, 야, 나 지금 손가락 중지 <laughs> 갑자기 마비 왔다. 아이, 아파.
고생이 많아.
아이, 아파. 나, 이씨, 이게 진짜 늙었나. 아유, 아파, 씨. 아이고. 어우, 야, 씨. 진짜 순간 되게 아프네. 소냐 피 없었는데, 아깝다. 소냐, 소냐, 소냐 좀 이따 잡아.
소냐가 어디 있는데?
소냐 지금 팽, 팽, 팽이 돌잖아, 팽팽.
어, 소냐 죽였다.
잡았다. 잘했어, 다.
어, 얘가 죽는다.
뭐야, 못 봤어.
<laughs>
아니 저기 최선아로 저거 저거 그거 뭐냐 밝히는 거 있잖아.
아, 그거에 당하셨구만.
손오공이야?
함으로 어 그래
스킨이 저래, 스킨이. 원래는 블레이드 마스터 오크인데 스킨으로 저렇게 팔았어.
야, 나 죽는다.
맞아. 야, 밑에는, 밑에는 뭐야, 먹어야 돼.
들어가, 빨리.
얘다, 얘다, 얘다. 이 새끼다, 이 새끼다. 저 새끼야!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하겠다.
이렇게 못 먹고 있지. 아, 뭐 먹었나?
아, 아깝다.
먹었다, 먹었다.
한 방이었는데.
아깝네. 아, 내려가지 말아야겠다. 위, 위를 그냥 우리가 지킬게.
내가 계속
너 구 초밖에, 구 초 있으면 부활하네. 경험치 좀 먹어야겠다.
선택하십시오.
오케이. 역시 경험치 먹는 게 답이지. 야, 십 렙들 다 찍어라.
오케이. 야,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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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간다. 예맥 쪽으로. 복수할 기회야. Dispel 체력 없다. Dispel 체력 없다. 소냐 이름이 dispel인데 아깝군.
적 영웅을 제거했습니다.
트레이서 잡았다.
나쁘지 않네.
제가 갈게.
야, 테사다라가 있으니까 확실히 발리라가 쪽도 못 쓰는구만. <laughs> 어쩔 수 없이. 전 가짜고.
제가 갑니다.
아유, 가필패, 가필패님.
쌍, 쌍검 들었음. 아이고.
우물을 좀 마시러 갔다 올까?
피어난 꽃처럼 생생해져.
아니지? 일단 요거부터 따자.
요새 파괴 완료.
구슬을 먹어주고 우물을 마셔주자. 간다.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계획하고 실행하는.
야, 가디언 진짜 끝까지 살아남아서 버티네. 구슬을 먹어주세요. 야, 우리 지금 컴퓨터 하나 달고 지금 이러고 있어.
응, 알아.
생각해보니까.
나 죽는다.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이연킬. 지금 공격할 때다.
사연킬, 사연킬.
<laughs>
저거 지금 계속 휘린드 도는 새끼 저, 저놈이다. 아, mana가 없어. 빠져! 빠져!
적을 쓰러뜨렸습니다.
잡았어. 힘으로 맞다.
오케이, good. 근데 지금 우리 못 잡어. 나 mana 없어, 이제.
무자비.
응, 빼.
도망가야지.
자연이 날 부른다.
바리안 좀 이따가 공성 캠프하고 투사 캠프 좀 따줘.
예.
지금 소냐 혼자 있나? 야, 무리하지 마, 그냥. 보고 있어. 두 명 왔어.
너 혼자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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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루시우는 그걸 빤히 쳐다보고 그냥 가네? 뭐하는 새끼지?
<laughs>
기다린 보람이 있구나. 너 혼자는 무리겠지?
왜 루시우가 또 나가냐? 장난쳐, 지금? 위로 도망가?
어떻게? 엔피씨가 두 명이야, 그러면?
어. 존나 최악이야, 지금. 검기를 달려!
처치 확인.
내려갈게.
나도
아씨. 야, 이거 어떡하지?
못 이기요, 이거 못 이겨요.
야, 루나라 컴퓨터가 생각보다 잘해. 루나라가 딜 일 등이야, 지금.
어, 그러네.
어. 루나라가 존나 잘 컸어, 지금.
아싸, 신호.
손도 못 대잖아, 지금.
그냥 가도 될 것 같은데?
얘네 지금 하나도 못 땄어. 한 번도 못 땄네. 이야, 바리안이 이제 거의 특급 수준이구만.
<laughs>
지금 우리 쪽으로 오는 저그 병력이 적팀으로 가는 저그보다 적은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저그는 저그니까 조심하십시오.
그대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아누도라.
<laughs> 죽이지를 못하네.
오케이.
힐러가 같이 있으니까. 에이, 이겼네.
힘들다.
적 영웅을 제거했습니다.
무적기를 겁나 잘 쓰는데, 어휴.
나쁘지 않네.
<laughs> 죽었어.
도망가야 돼.
아이고, 아이고. 이걸 이겼네. 인공지능 두 명이, 인공지능 두 명 너무한 거 아닙니까?
전부 다 제거됐습니다. 아, 이런 거 하기 싫어서 과학자가 된 건데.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해야 한다.
어? 바리안이 죽었구나. 왜 안 빼냐? 다 빼, 그냥.
그냥 심심.
지금 이 기세를 뺏길 수가 없다.
용병이 있으면 좋겠다 싶은 사람?
대지와 나는 하나다.
아, 여기 좀 위험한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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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삼으로 있네. 지금 불리한 건 어차피 저쪽이거든? 우리는 아직까지 여유 많이 있고. 이건 뭐, 씨, 컴퓨터라는 것도 아닌데 상대방이 좀 겁나 못하네?
용병이 있으면 좋겠다 싶은 사람?
공성 캠프다 먹어야겠다.
칼림도를 위하여.
우두머리 먹는 거 같아, 애들.
우두머리? 가볼까? 근데 지금 우두머리 가는 것 같진 않아. 아이고. 내려와.
지옥을 보여주지.
아누도라.
돌아오셨군요. 어?
그래, 그렇게 계속 남아.
어, 바로 우두 가잖아.
아니야, 지금 나 때문에 걸린 거야, 쟤네가. 깃발 하나.
우리가 우두를 먹지.
아니야, 아니야, 내가 먹으면 안 돼.
지금 우리 우두 먹으면 안 돼. 못 이겨.
내가 시작한 싸움은 아니지만 내가
야, 임마! <laughs>
엄청 아파, 엄청 아파.
야, 루시우 돌아왔다.
신호기가 다시 충전되고 있습니다.
뭐 어디 갔어?
저그가 흥분하기 시작했어요.
신호기 먹으세요.
내가 시선을 끌 테니까. 아니다, 핵 갈까?
내가 시작한 싸움은 아니지만 내가 끝내겠다.
저기 신호기, 신호기를 점령하십시오.
아니다. 안전하게 가자.
아? 음.
안전하게 가자, 안전하게.
적을 쓰러뜨렸습니다.
즉, 즉, 즉.
바리안 상대로 소냐가 저렇게 달려든다는 건 멍청한 짓이지. 내려가. 부활하는데 사십오 초 걸린다, 쟤. 승리하였도다.
너무 압도적으로 이겼다, 이번 판은.
발리라가 있으면은 상대방이 힘드네.
내가 시작한 싸움은 아니지만 내가 끝내겠다.
인공지능이랑 하는 것 같아.
<laughs>
뭐라고?
<laughs> 인공지능이랑 하는 것 같아.
어.
용병이 있으면
그래, 우도 먹지 뭐.
아, 저기 적보다는 적은 수의 저그 무리가
아, 사라졌다.
아, 이런.
우리 쪽으로 오고 있습니다.
오고.
육천삼백의 저그는 내가 상대하도록 하지.
무시해도 돼. 저글링 몇 마리야.
자연의 분노를 느껴보아라. 포기했다.
<laughs> 그러네.
막으러 안 온다. 포기했다.
그래. 이거요.
지지.
고염.
아, 재미없네, 재미없어.
<laughs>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엠브이피.
아이.
추천드립니다.